갤럭시 Z플립4는 혁신적인 폴더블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스마트폰입니다. 이 제품은 5G 지원으로 빠른 네트워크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256GB 또는 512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사진, 영상, 앱 모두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어요. 공기계 자급제 제품이라 자유롭게 통신사를 선택할 수 있고 3사호환으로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합니다. 특히 특S급 리퍼폰으로 새 제품 못지않은 품질과 상태를 자랑하며 부담 없는 가격으로 최신 기능을 누릴 수 있어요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갤럭시 Z플립4는 일상 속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